사랑이 옆이야. 언제 모기 물렸어?
엄마,
응.
딸도 타닥에도 나는 바다 타타게
음.
빵빵.
물이 어떻게 있다고?
노란 차 뒤에 두고 물이 또또 방울방울 있어.
그래? 그 어떻게 하지?
뒤에도 돼.
<laughs> 그래도 돼? 왜?
빵빵빵빵 튀네.
음. 그렇게 도망가면 사랑이 옆에 없지.
아.
빵!
어, 너, 너, 너는 너무 쏜데? 엄마, 너, 너는 왜 또 봐요?
사랑이가 좁게 주차를 해서 내릴 수 있어?
내, 내려줘.
대단해. 응?
엄마!
어.
내, 내, 내가 아까 무돈을 셌어. 응.
아, 그것도 읽어줄게. 자. 생선이 왜 무섭지? 나는 생선이에요. 어, 예. 응?
뒤에도 우리 너지 꽃이 잘했지.
응, 왜?
너무, 그, 먹고 싶은 부끄러워.
아, 진짜? 그랬구나. 다음에 또 책 빌리러 올까? 좋아.
또, 또, 부부님이 사탕, 맞대 사탕 주셔서요.
아, 도서관에서 막대 사탕 주셨어.
아빠, 아빠, 아빠.
응, 행복이도 먹고 있어.
자기 써서 두는 사람이 맞대 사탕 주셔요.
아, 정말?
응.
우와, 축하해. 맛있어.
응, 맞대 사탕.
맛이 어때?
응.
<laughs> 그 정도로 좋아.
아빠, 마, 맞대 사탕.
응.
엄마, 아빠.
어, 행복아 왜?
응, 응.
어, 차가 지나갔어.
응. 엄마, 내가 가지고 때 뭐,
요, 어떤 거 누르면 되지?
어떻게 누르면 돼? 니도?
어떤 거? 요거, 요거. 여기 보면 자물쇠가 열려 있잖아.
저녁에
귀엽잖아.
엄마는
왜?
애기예요.
털썩 앉아줘.
엄마.
응. 지금 불이 났대요.
왜요? 어, 왜요?
출동해주세요. 지금
네.
어디에 불이 났냐면 도서관에 불이 났어요.
네. 왜요?
도서관에 책을 읽다가 책끼리 부딪혀가지고 종이들이 막 부딪혀서 정전기로 불이 났대요.
네. 네. 네.
지금 종이라서
아빠, 아빠, 아빠가 차도에 불이 나다 되는데?
차도에 불이 났어요?
타,
창고에?
아빠가 차도에 불이 나, 나는 놀이 할 때라도 되는데?
아빠는 창고에, 엄마는 도서관에.
왜?
지금 책들이 타고 있어요. 빨리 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미용, 미용. 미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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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용. 미용, 미용.
도대체 왜 있는 거야, 이 슬리퍼들.
미용, 미용. 왜 불이 나서요?
아, 지금 너무 건, 날씨가 건조해져가지고 건조한 날씨에 불이 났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다 같이, 다 쏟아져. 미용, 미용, 미용.
네.
미용, 미용, 미용. 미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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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용.
빨리 와서 불 꺼주세요.
미용, 미용, 미용. 미용, 미용, 미용.
어?
어디가 있어요?
아, 네, 거기 지금 불이 나가지고 거기 그 물건들이 막 날라오고 그래요.
네. 네.
그러게요.
다다 소바타지. 뭐, 모두 두 돈이다. 다다 소바타지. 다다 모두 두 돈이다. 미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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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용.
애기도 두 명 구해주세요.
왜요? 두, 왜 두 명이 있어요?
연기가 너무 가득 차가지고 애기들이 길을 잃어서 못 나왔어요. 빨리 구해주세요.
미용.
이때, 이때부터 사랑이 행복이를 찍는 비중이 이제 늘어난 거야, 엄마가. 그래서 조금씩
아빠 왜 트리 맞추, 제, 아빠 왜 트리 맞추 있어요?
크리스마스는 십이월에 오는 거야.
응. 응. 아빠 왜 트리 맞추 이열에 맞춰요?
왜 우리한테 왔냐, 크리스마스.
아, 크리스마스가 그 우리한테 왔다기보다는 원래 존재하던 거라. <laughs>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사랑이랑 행복이가 일 년 동안 너무 이쁘게 잘 지내줘서 음. 우리 집에 온 거야. 아무한테나 가는 게 아니야.
엄마 말씀이 맞겠다.
어, 이거 봐, 사랑아.
아빠 왜 크리스마스 이, 이 맞아요, 아빠?
산타 할아버지가 사랑이랑 은채한테 일 년 동안 잘 지내줘서 고마워 하고 장난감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선물을 놔둬주고 가셨잖아, 그치?
응. 응.
그래서 사랑이도 행복이도 이렇게 선물 받았었잖아. 기억나?
응.
어, 이때는 행복이 돼 있었네.
응. 사랑이 뭐 어떤 선물 받았었지, 이때?
주유소.
맞아, 주유소 선물 받았었지.
어, 기억나?
행복이 그때 어떤 선물 받았었지?
아빠 왜 주유소 받아줘?
니 그때 사랑이가 산타 할아버지한테 주유소가 너무 받고 싶어요 라고 그때 기도를 했었거든.
내가?
그 소원이 이루어졌어.
응. 응.
이렇게.
귀엽다.
그 사랑이 엄청 좋아했어. 안녕하세요. 주유하러 오셨나요?
진짜 애기다.
작제. 이쁜 우리 아들. 여기 행복이도 있어, 사랑아.
응. 부다 지어다니죠.
이때 사랑이가 엄마, 엄마, 아빠 이것만 했네.
<laughs>
산타. 산타가 왔대, 산타.
음.
춥겠다.
와, 진짜 옛날이다. 아, 행복이다, 행복아.
그지?
아,
어, 찜질기 하고 싶다.
해라.
아빠 왜, 왜 하차처럼.
둘이 타는 건 좀 위험하지 않- 안 나가지 않아, 앞으로? 어, 둘이는 좀 힘들어.